Wild how the river runs. You're in the current, try not to get lost. And you're calling out for anyone to find you now. Find you.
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어제는 일요일이어서 제가 방송을 좀 쉬었고요. 그 오늘 영상은 뭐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차트를 좀 보고 그리고 좀 가격세를 보니까 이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원화 마켓에서 보면 육천이백만 원을 다시 돌파하고 있습니다. 뭐 상승률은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뭐 시장의 전체가 다 빨간색이죠. 시장 전체가 다 빨간색이고 오랜만에 뭐 보이는 좋은 현상이네요. 그래서 뭐 제가 오늘 이렇게 상승장이 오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또 연락이 옵니다. 어떤 연락이 오냐면, 야, 이제 진짜 뭐 반등하는 거냐? 진짜 상승장으로 다시 돌아서는 거냐? 이제 원화로 바꿔놨던 거 다시 매수 들어가도 되느냐? 이렇게 뭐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얘기를 하는데 그 어떻게 됐던 간에 언제 사건 간에 지금은 살 타이밍이 진짜 좋은 타이밍이죠. 지금 타이밍에서. 그러니까 도대체 뭐 얼마나 밑에서 주우려고, 얼마나 더 떨어져야 살려고 현금화를 하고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지금 타이밍에서 사도 이 고점에서 산 사람들보다는 훨씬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사는 건데 얼마나 더 저렴해야 도대체 사실 건지, 얼마나 더 욕심을 부릴 건지 전 좀 아직도 좀 의문이 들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여기 과거의 차트를 보면 과거에 이랬잖아요. 떨어졌습니다. 반등하는 것처럼 했다가 다시 떨궈요. 예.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지점 반등하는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샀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차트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텐데, 상승을 할 텐데 얼마나 더 저점에서 주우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 상승이 언제 올지 몰라요. 이때처럼 다시 올랐다 다시 떨구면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자리에서 바로 반등해서, 어, 전고점 뚫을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욕심을 부리다가는 진짜 더 고점에서 사는 그런 현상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래서 분할 매집을 하는 겁니다. 어디가 하락의 끝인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는 거예요. 참고로 저는 이 지점에서도 샀고요. 이 지점에서도 샀고요. 이 지점에서도 샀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저의 평단이 가운데에 맞춰지는 거죠. 예. 결국에는 지금 사시는 분들이 사실 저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요 정도 조정 왔을 때 아, 다시 매집을 해야겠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들어가도 괜찮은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비트코인 투자보다는 알트코인들을 많이 쥐고 계시기 때문에 알트코인 위주로만 계속 시세를 보실 거예요. 그런데 보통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셔야 알트코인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차트, 아, 차트가 아니죠. 비트코인의 추세, 추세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사실 저는 차트를 잘 보지 않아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트를 잘 보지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 저점 대비해 가지고 저점이 오면 계속 매집만 하는 그런 스타일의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뭐 사실 차트를 잘 보지도 못할 뿐더러 그렇습니다. 네, 그렇고 음, 네, 그 욕심 부리지 말자. 어, 지금 매집해도 되냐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매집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는데 뭐 이런 김치 코인들 오르는 거 이런 거 하, 솔직히 타고 싶죠. 먹음직스럽고. 근데 이런 코인들은 진짜 비트 만약에 여기서 조정 와가지고 확 떨어뜨리잖아요. 그럼 올라간 만큼보다 더 떨어집니다. 주의하세요. 주의하셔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자발트 코인들이나 그 김치 코인들은 절대 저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투자하더라도 장난 삼아서 하는 막 오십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예, 그렇게 투자하면서 갖고 노는 거지 심심하니까. 음, 거의 저의 큰 부분을 그렇게 넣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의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너무 잡코인이 오르는 펌핑에 너무 기대하셔가지고 편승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다가는 큰 코 다친다. 예, 김치코인 진짜 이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한국 세력들, 한국 세력들 그 진짜 글로벌하게 보면은 진짜 새끼고래 같은 막 그런 세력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떨구고 얼마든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거 말씀드렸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굉장히 좀 낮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아직도 오십일 퍼센트대를 좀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십 퍼센트대로 넘어 내려갔네요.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먼저 올라줘야 돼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줘야지 이 dominance가 그 빠지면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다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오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에서 지금 계속 머물고 있는데 이걸 뭐 유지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향후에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 한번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쫙 올리면서 비트코인만 움직일 때가 올 겁니다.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빠지거나 횡보하거나 하는 장세를 유지하면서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시기가 분명히 다시 올 거예요. 그 이거는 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더라도 항상 그렇습니다. 패턴 반복이. 네, 지금 이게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요. 보시면 오락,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 계속 하락을 하죠. 하락하면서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장이 와요. 이때가 지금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이거든요. 유월 달에 그 비트코인 dominance가 삼십칠 퍼센트까지 빠집니다. 유월 달에. 그러다가 쭉 올라서 육십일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대까지 회복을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시, 이 시점에, 그러니까 이때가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달이었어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이 퍼센트까지, 육십일 퍼센트까지 찬 거는 이제 십일월 달이고, 십일월, 십이월 달쯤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쫙 올라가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양상을 띱니다. 그래서 제가 제 판단에는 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한번 끌어올리면서 비트코인만 한번 상승할 장이 올 거다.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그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장이 한 번쯤 올 겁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고, 지금 아마 비트코인을 쥐고 있으신 분들은 아마 예전에 장에 들어오셨거나 진짜 좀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래 계셨던 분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포트폴리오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비록 내가 자산이 많이 없지만은 내가 안정적인 투자와 어떤 미래 가치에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는 꼭 포트폴리오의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을 꼭 가지고 계셔라. 비록 영 점 뭐 영일 비트가 됐든 영 점 일 비트가 됐든 비트코인은 포트폴리오 상에 항상 가지고 계시는 게 좋으십니다. 나중에 비트코인만 또 달려나갈 그런 또 시기가 올 거기 때문에 그거 항상 유념하셔서 투자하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김치 프리미엄 그 추세입니다. 오늘 김치 프리미엄이 육 퍼센트, 오 퍼센트대까지 빠지는 거 제가 확인했고, 지금 영상 찍는 이 시간대에는 칠 퍼센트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 일 퍼센트대 만약에 사셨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일 퍼센트대 샀다. 그 일 퍼센트대가 언제였냐면은 차트상으로 보면 이때입니다. 이때 그 사월 이십삼일 날 이게 김치 프리미엄이 일 퍼센트대까지 빠져요. 만약에 그때 사셨으면 이미 비트코인을 사셨다 라고 하면 이미 십 퍼센트 이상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그 김치 프리미엄 이거 잘 체크하시고요. 칠 퍼센트 정도면 아직까지 매수해도 괜찮은 타이밍입니다. 이게 만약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솔직히 매수하기 좀 부담스럽거든요. 왜냐하면 국내에서 사면 해외보다 더 십 퍼센트 비싸게 주고 사야 되니까 솔직히 그거 엄청난 손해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면 지금 매집해도 괜찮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욕심을 부리니까 지금 진짜 들어가도 되느냐. 솔직히 내일 조정해가지고 더 이거 페이크 주고 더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직 뭐 삼십 퍼센트대 이상 빠-, 빼지 않았기 때문에 해외 시세로. 그래서 더 빠질 여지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더 떨어질 걸 기다리는 건 욕심입니다. 내일 돼서 더 오르면 아, 어제 살걸 그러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어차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상승할 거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또 내일 돼서 후회하시는 그런 또, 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참조하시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거의 이십 점까지 내려왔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더 내려가다가 이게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날이 다시 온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한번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거의 여기서 보시면은 유월 달에 최저점 찍은 다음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십일월 달까지 계속 비트코인 도미넌스만 상승해요. 그럼 거의 오 개월 동안 비트코인만 상승했다는 얘기거든요. 다른 알트코인들은 횡보하거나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번 장에서도 또 나올 수 있어요. 반드시 이 코인 시장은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말이 진짜 딱 맞는 장이에요. 그래서 예전 사 년 전에 있던 장이 그대로 그 현상이 반복되는 것들이 계속 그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 유의하셔가지고 이제 비트코인도 이제 다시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장이 올 수 있다. 그 누누이 생각하시고 투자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물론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다르게 이 김치코인들은 계속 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김치코인들은 해외 세력들이 매집하고 매도하고 비트코인만 계속 상승시키고 이런 거랑 다르게 국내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그냥 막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내리고 싶으면 내리고 그런 코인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 코인들이 뭐 빠진다, 뭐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김치프리, 김치 코인들은 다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김치 코인들은 진짜 변동성이 크고 아무도 그 움직임을 예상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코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김치 코인들은 제가 김치 코인들의 움직임까지 제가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나중에 글로벌하게 움직이는 그 메이저 코인들이나 그런 주요 코인들은 나중에 김, 그 비트코인만 만 상승하고 나머지 그런 코인들은 횡보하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뉴스 몇 가지 좀 보여드릴 건데 오늘은 뉴스들이 전부 다 다 좋은 뉴스들만 나와요. 며칠 전에 제가 뉴스 보여드렸죠. 며칠 전에는 진짜 코인이 비트코인 가격 기준으로 계속 어, 최고점을 갱신하니까 이 뉴스들에서 다 진짜 막 코인을 뭐 규제하느니 뭐 안 좋은 뉴스만 내뿜다가 지금 세력들이 다 매집을 끝냈나 봐요. 세력들이 다 매집을 끝냈나 봐. 그러니까 세력들 매집이 끝나니까 이제 다시 뭐 가격 올리려고 지금 뭐 별짓 다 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 들 정도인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진짜 보세요. 뭐 암호화폐 뭐 수요 계속 늘고 있다, 뭐 엑스알피 거래량이 진짜 많다, 뭐 네? 이런 금융당국이 암호화폐 관련 부서 직원들 암호화폐 투자 현황 조사한다. 이것도 사실상 호재거든요. 엘에이치 같은 사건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에는 호재고, 뭐 그리고 뭐 회복한 가격에서 뭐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이 뭐 시작되고 있다라는 둥, 뭐 엄청 이제 좋은 뉴스들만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언론에서. 그리고 보시면은 뉴스피드 같은 거 봐도 해외 뉴스피드를 보-, 보더라도 보시면 뭐 가상화폐 폭락 시에 뱅크런 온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 호재도 아니고 악재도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통 코린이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업비트나 뭐 빗썸이나 코빗이나 코인원이나 이런 사 대 거래소에서 많이 거래를 하실 거예요. 근데 나중에 내가 매도를 해서 그걸 원화로 출금을 하고 싶으면 어쨌든 여러분들의 농협 계좌를 연동했다면 농협 계좌로 돈을 출금을 하실 거고, 그다음에 K뱅크면 K뱅크로 출금을 하실 거고, 뭐 다양하게 뭐 은행들이 있을 텐데, 진짜로 이 뱅크런 사태가 오게 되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은행에다 출금 신청을 하더라도 아니면 거래소에다가 내가 원화 출금 신청을 했을 때 거래소에서 그 은행으로 출금을 안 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옛날 아이엠에프 시절 때 뱅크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은행에서 돈을 찾고 싶은데 은행에 돈이 없어서 돈을 출금을 안 해줘요. 그런 사태가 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똑같습니다. 똑같게 뱅크런은 항상 언제나 올 수 있어요. 그 글로벌 경제 위기가 와가지고 어떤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계속 어떤 은행들이나 금융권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거 내가 출금하고 싶어도 출금하지 못하는 상황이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코인, 그 코인이 과연 업비트나 빗썸이나 코인원이나 코빗에서 내 믿을 만한 거래소라고 하더라도 그 거래소에서 내가 원화 출금을 요청했을 때 과연 그게 출금이 될, 출금이 될 것이냐, 그걸 진짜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장기 투자를 할 것이다, 나의 코인을 사가지고 한 이, 삼 년 동안 아니면 더 길게 푹, 푹 진짜 어? 삭힐 것이다. 어? 나는 그렇다고 한다면은 개인 지갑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개인 지갑. 개인 지갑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콜드월렛이라는 게 있고, 이제 그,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hot wallet 해가지고 이제 월-, 그 소프트웨어 월렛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 월렛은 그러니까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코인마다 다 이 월렛들이 다 달라요. 코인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별도의 월렛 형태가 있고, 이더리움도 별대, 별개의 그 월렛이 있고, 에이다도 따로 있고, 그 리플도 다 따로따로 다 각기 다른 블록체인에서 돌아가는 이제 코인들이기 때문에 그 다 각각 각각 지갑 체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월렛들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와서 소개를 시켜드린 월렛은 이제 Myetherwallet이라는 월렛이고요. 이거는 이더리움 기반의 월렛이에요. 월렛이에요. 왜 네, 제가 근데 이걸 소개시켜드리냐 하면 그 대부분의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 잡코인이라고 얘기하는 코인들이나 아니면은 그 알트코인들, 이 대부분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안에서 돌아가는 월렛들이에요. 그래가, 어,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월렛에다가 다 보관이 된다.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기반으로 되어 있는 그 코인들도 다 여기에다가 보관이 된다. 어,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이더리움 기반이냐 아니냐, 그걸 어떻게 아냐? 어떻게 하냐 하면 여기 코인 마켓캡 사이트를 들어가면 아실 수 있습니다. 코인 마켓캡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뭐 어떤 게 대, 어떤 게 있을까요? 말을 대표적으로 어, 이더리움 기반 코인을 보시죠. 이더리움 기반 코인을 보면 음, 메이커라는 코인 볼게요. 내가 만약에 메이커라는 코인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 코인이 이 이더리움 월렛에다가 내가 입금을 할 수 있는 그런 월, 그 코인이냐를 보시려면 여기다가 메이커라고 치시면 이거 눌러보시면 보시면은 contract 해가지고 여기 보면 이더리움이라고 보이시죠? 이더리움. 이거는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올라가 돌아가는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이 Myetherwallet에 보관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거래소에서 이 Myetherwallet, 내 개인 지갑으로 빼내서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사용하시게 되면 거래소에서 출금이 가능할 때 미리 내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고, 이건 절대로 해킹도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내가 피씨, 내 컴퓨터의 어떤 보안성이나 아니면 내 컴퓨터에 어떤 저장되어 있는 어떤 mnemonic을 내가 실수로, 그러니까 mnemonic이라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이 지갑을 만들게 되면은 이 지갑을 잃어버렸을 때 지갑을 그 private key라는 게 있습니다. 지갑을 접속할 때 쓰는 private key가 있는데 그 private key를 잃어버려 가지고 지갑에 접속이 안 될 때 그 지갑을 복구할 수 있게 해주는 그 여러 가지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 그 암호 같은 게 있어요. 그걸 이제 mnemonic이라고 하는데 그 mnemonic만 있으면은 이제 복구가 되는데 그 mnemonic을 내가 실수로 유출했다든지 그걸 누가 어, 해킹해서 가져갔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건 절대 해킹의 위험이 없는 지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을 접속하려면 Access My Wallet을 누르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새로운 지갑을, 나의 개인 지갑을 만들겠다라고 하면 Create a New Wallet이라는 거를 이 파란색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My Access My Wallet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뜨고요. 이 화면에서 어, 뮤월렛이 있고 하드웨어 월렛이 있고 뮤씨엑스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쓰실 건지 선택하셔서 접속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그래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내 월렛에 들어와집니다. 월렛에 들어와지고 이 월렛에 보면은 이게 제 그 월렛 주소예요. 월렛 주소. 월렛 주소가 되는 거고, 이 주소로 내가 가진 코인을 전송하면 이 지갑으로 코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 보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월렛 관련해서는 뭐 에이다 월렛도 있고 리플 월렛도 있고 비트코인 월렛도 있고 뭐 네오 월렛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월렛들에 대한 소개는 제가 전부 다 모아가지고 영상으로 또 나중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런 개인 월렛 관련해 가지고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이런 그 소프트웨어 월렛 말고 이런 하드웨어 월렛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유에스비처럼 생긴 그 지갑이 있다. 그걸 이제 콜드 월렛이라고 부르는데, 그 콜드 월렛에 대해서도 나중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만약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그 콜드 월렛을 여러 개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다시 또 소개하는 영상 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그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